어? 네 하려면 대체 무슨 상관이야?
위법행위라고 하잖아.
너 왜 그러는 거야, 이 새끼야? 씨발놈아. 어? 새끼야. 씨발 새끼가. 야! 와.
와!
씨발.
어디에서 지랄이야?
어? 아니, 씨발.
어디에서 지랄이냐고!
때려.
어?
씨발!
나봐. 행정명령 이거 이거 하잖아요. 왜 마스크 안 써? 일로 와, 너. 어?
씨발. 해봐. 해봐, 새끼야. 씨발놈아.
빨리 말려.
나봐.
지하철 타지 말라 그랬잖아.
나봐. 야! 아.
빨리 말려.
이 씨발.
에이.
아.
에이.
이 새끼야. 나봐. 씨발놈아. 야! 야! 씨발.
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
야! 그만하세요. 씨발.
그만하세요.
이리 와봐.
빨리 말려. 어, 빨리 말려. 그만하세요.
나와.
하지 마요.
씨발.
앉아, 앉아.
나 신고해.
지하철인데요.
경찰 불러.
신고해, 새끼야. 경찰 전화하고 있어. 기다려.
그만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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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그만하세요.
에이.
씨발. 나와.
지하철인데요.
아우, 아우.
에이, 그만해, 그만해. 예?
야, 네 하려면 돼. 네 하려면 되지. 저렇게 잡아. 종시형 다시 찍어. 찍어. 씨발놈이. 나와봐. 나와봐, 씨. 아우. 나와. 씨발.
야, 나왔어.
개새끼. 나! 어, 씨발놈아. 아, 나 씨발. 그냥 가. 일로 하는 대로 그냥 가. 아우, 씨발. 형, 가만히 있어.
안 가. 다 왔어.
저, 저 새끼 잡아. 저 새끼 왜 그냥 가냐고. 형 내려. 아우. 씨발, 우리. 너 일로 안 와!
아, 가운데 있어.
아, 새끼 잡아. 아니, 저 사람은 놔두고. 잡아! 잡아, 잡아! 잡아! 됐다!
하지 마요.